여기가 철새들이 이렇게 항상 있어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드론전문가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Fatshark에서 출시한 에이치디 화면 Sharkbyte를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일반 비행으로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Sharkbyte를 테스트 해볼게요. 고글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오늘 담아왔는데 이렇게 보이십니까? 예, 이 안에 딱 들어갈 수 있게, 일단 일반 Fatshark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로 연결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듈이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꺾었다가 뭐 제꼈다가 할 수 있는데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디지털이랑 아날로그랑 둘이 같이 이렇게 연결돼 있고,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앞전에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Fatshark에서 이런 케이블을 줘요. 케이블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케이블이 뭐냐면 고글에다가 이 Fatshark 모듈에다가 전원을 공급을 하면서 고글에다가 영상을 전원을 같이 공급해줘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한꺼번에 전원 공급이 되고 리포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 이 Fatshark에서 이거를 사 셀밖에 지원을 안 해요. 제가 몰라서 이걸 처음에 육 셀을 꼽았다가 탔습니다. 그래서 비씨를 바꿔서 교체를 했는데 이거를 꼭 알고서 꽂으셔야 돼요. 무조건 사 셀 꽂으셔야지 저처럼 육 셀 꽂으면 탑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 사 셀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꽂아야지만 돼요. 사 셀로만. 그러면 그리고 안테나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패치 안테나 두 개가 있고 요 위에 또 추가적으로 안테나를 또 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테나를 두 개를 연결할 수가 있어서 요것도 한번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첫 팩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비씨를 새로 달아서 육 셀로 꽂아도 이제 상관없습니다. 근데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절대 육 셀 꽂으시면 안 돼요. 그럼 저처럼 태워 먹습니다. 아, 근데 디지털이라, 디지털은 처음이라 적응이 안 되네요. 일단은 고글에 먼지가 꼈으니까 한번 닦고 시작할게요. 디지털이라 첫 팩이라 적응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화면이 깨끗하긴 겁나 깨끗해요. 겁나 깨끗한데 이게 과연 도움이 될지 알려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애플워치에서는 해당 요청에 대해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다이브는 일단 패스. 왜냐면 괜히 테스트한다고 해놓고서 박살내버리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 지금 밑에 물이 있어서 이게 상태가 기체가 A급이 아니라 모르겠는데 글쎄요, 좀 화면이 약간 어지럽습니다. 디지털이라. 솔직한 마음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영상이 약간 울렁거리는 게 있는데 아 이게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날리던 기체로 평소에 하던 대로 아날로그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아 오늘 딸이랑 같이 와서 딸이랑 둘이서 비행장에 와 있습니다. 근데 비행장이 많이 추워서 딸은 지금 텐트 안에 있고 저만 밖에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재들은 다 똑같은데 비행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여건이. 근데 뭐 그래도 저희가 취미를 즐기기 위해서 이 정도는 노력해야죠. 오늘은 테스트 비행만 하고 철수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혹시 애기도 감기 걸릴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짧게만 하고 날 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딸과 약속한 게 짧게, 최대한 짧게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자, 이번엔 원래 하던 대로 아날로그로 날려보겠습니다. 이거 대회 때 쓰던 거라 아마 엘이디가 들어와 있어서 이쁩니다. 이거 엘이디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대회 때 엘이디 다는 게 제일 일이죠. 기체에다가. 자, 그럼 아날로그 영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아날로그 영상은 확실히 느끼기에 latency는 없습니다.
애플워치에서 비디오를 검색할 수 없습니다.
부담도 없고요.
그럼 당연히 다이브도 네, 쉽죠. 평소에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 확실히 아날로그가 저는 뭐 익숙하니까. 그리고 아날로그 각도가 조금 더 높아요. 지금 사십, 제가 사십오 도 쓰고 있는데 각도가 좀 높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바꿔 디지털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또 하나 궁금한 거, 디지털 기체를 과연 아날로그 모듈에서 수신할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있습니다. 근데 뭐 답은 다 알고 계시죠? 안 될 거라는 걸 예상하는데 혹시나, 그리고 저 제가 오늘은 혼자라서 테스트를 못하는데 이게 과연 디지털 기체랑 같이 날렸을 때 아날로그에게 영향을 주냐, 자파가 들어오냐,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말고 다음번에 비행장에 멤버들이 같이 날릴 때 그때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과연 내가 날리는 영상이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끼치는지. 왜냐하면 비행장에서 나만 혼자 날리는 게 아니라 같이 날리는데 제 영상이 다른 사람 영상에 방해를 준다고 하면 같이 날릴 수가 없겠죠. 물론 전부 다 디지털이면 좋은데 그게 아닌 이상. 그래서 그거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말고 추후에 네, 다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스택을 이렇게 쌓았어요. 이게 일 센티미터 이상을 띄워줘야 된대요. 십 밀리미터. 그래서 이렇게 쌓았는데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종기는 후타바 쓰고 있고 그 영수기만 계속 바꾸고 있습니다. 디지털이랑 아날로그랑 왔다 갔다 하면서 병행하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영상에 전원을 꽂아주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번째 팩. 금방 아날로그 느낌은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디지털도 똑같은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일단 영상은 깨끗해요. 영상은 깨끗한데 저게 배터리 저거, 저거가 왜 안 나오지? 알림이? 일단 날려보겠습니다.
아, delay가 살짝 있어요, 확실히. 자, 지금 충돌이 한번 나고 나서 영상이 살짝 안 좋아졌죠? 이게 왜 그런지 원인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충돌 한번 하고 나서 영상이 안 좋은데 안테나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글쎄요, 그게 큰 뭐 문제는 없는데 좀 칙칙거렸네요, 금방 영상이. 그리고 제가 안테나를 지금 dipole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건 감안하고 생각해 주세요. 다시 날려보겠습니다. 아, 이게 뭐지? 왜 이럴까요? 영상이 많이 안 좋네요. 뭐지? 영상이 많이 안 좋습니다. 아, 원인을 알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제가 중간에 잡아놨던 부분이 깨졌어요. 그래서 지금 막상 이렇게 하고 있으면 괜찮아요. 날 때만 빼고. 어, 어떻게 생각해보면 스로틀 노이즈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뭐 카메라가 떨어진 것도 아니고. 자, 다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테스트를. 네, 지금 뭐 그렇게 크게 뭐 문제가 돼 보이는 부분은 없는데, 혹시 안테나가 꺼-, 갔나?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아까 처음이랑 다르게 뭔가 깍두기가 쩌쩌쩌쩌쩌 나오면서 되게 안 좋아요. 근데 원인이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주변에도 날리는 분들이 있어서 혹시 그것 때문에 영상이 겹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영상이 살짝 안 좋습니다. 근데 뭐 못 날릴 만한 건 아니고 그냥 아까보다 깨끗하진 않다, 그 정도? 근데 확실히 delay는 있습니다. 근데 delay는 적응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아유, shit. 어, 신기하게 오히려 충돌 한번 나고 나서 영상이 깨끗해졌어요. 그죠? 아, 근데 모듈이 아까워서 이거 충돌나기 무섭네요. 살짝 적응됐어요, 이제. 네. 근데 만약에 이 선수들이 이거 한다고 하면 delay 때문에 못한다고 할 것 같은데. 저도 delay 느껴지거든요, 지금. 어! 죽었다. 아하이. 그래서 아, 이거 칫솔로 지금 칫솔질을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중간에 쇼팅하고 확 돌았는데, 예? 뭐 큰 문제는 없었거든요. 큰 문제는 없었는데 갑자기 획 돌아버리네. 그리고 아, 이게 적응을 못할 정도는 아닌데 이건 메뉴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에스디가 하나도 안 나오니까 이게 볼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한번 추락을 하면 데미지가 커요, 기체에. 그래서 깨끗이 씻어줘야 돼요. 흙 같은 것도 다 털어주고. 어, 살짝 상태가 이상하죠? 네. 에프씨가 리부팅 했어요. 오늘 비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에프씨 점검이 잘못돼가지고 에프씨 선이, 마이너스 선이 끊어졌는데 제가 그 전원선을 안 가져왔습니다. 그 인두기는 저도 티에스 백이라고 해서 많은 선수들이 지금 쓰고 있을 거예요. 요거 요거 사용하고 있는데 야외에서는 요게 진짜 좋습니다. 근데 오늘 이 전원선을 안 가져왔네요. 그래서 정비가, 현장 정비가 안 되는 경우, 아, 안 되는 이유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정비도 실력인데 아직까지 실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드론 저 고글을 접었고요. 고글 안테나를 다 뺐고 일단은 새 거니까 뚜껑 닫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테나 뺐고, 그 에스디 카드 빼는 법 보여드릴게요. 에스디 카드가 원래 Fatshark은 요 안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 에스디 카드가 있습니다. 아시죠? 요거 빼서 저희 녹화한 영상이나 뭐 이런 거 올릴 때 여기서 이렇게 빼서 쓰잖아요. 근데 얘는 녹화가 안 돼요. 왜? 에이브이로 연결돼 있거든. 그러면 녹화가 영상이 어디냐? 여기 보시면 보이세요? 요 아래, 요 아래 에스디 카드가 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에스디 카드가 따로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유가 되시면 두 개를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 두 개 하나씩 꽂아 놓고 하시면 되고, 아니면 하나 갖다가 꽂았다 뺐다 하면서 쓰시면 돼요. 일단은 오늘 디지털 요까지 하고요. 정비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맛보기 리뷰 요거로 마치겠습니다. 충성! 우와, 겁나 추워, 씨. 우.